네, 이번 시간에는 고정 IP 주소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지난 시간에 이렇게 instance를 하나 만들었는데 일단 이제 시작 버튼을 좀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네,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메뉴에 들어가셔서 이제 하단에 내려가시면 VC 네트워크가 보일 거예요. 그래서 VC 네트워크에 IP 주소를 순차적으로 클릭합니다. 네. 자, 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그 외부 액세스 유형은 외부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작업 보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고정 IP 주소로 승급을 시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이름으로 일단 임시 이름을 작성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오늘 날짜가 이제 0308. 네, 이렇게 이제 입력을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금 현재 유형이 고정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고정 IP 설정은 여기서 이제 완료가 된 것입니다.